이상으로 PPT를 마치겠습니다.
이 양식이 좀 애매해서 익일까지 수정해서 보내세요.
Thank you.
아, 오늘 망년회 갈 거예요?
저 잔업 때문에 못 갈 것 같아요.
에이, 유도리 좀 챙겨요. 대리님, 오늘 결제는 제가.
어허, 식비 계산은 고참이 하는 거야.
우리말이 아니라고요?
우리말이 아니라고요?
생활 속 일본어 잔재들 여러분은 알고 쓰고 계신가요? 우리가 모르고 쓰는 일본식 표현들 우리의 깊숙한 곳까지 서려 있습니다. 알고 보면 아리송한 일본식 용어들 알기 쉬운 우리말로 사용해 주세요. 올바른 우리말은 우리 문화의 얼굴입니다. 대구MBC 우리말 사랑 캠페인은 경상북도와 함께합니다.